네, 안녕하세요. 와이에이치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와이에이치티비 영훈티비입니다. 오늘은 완전 이제 초보자분들을 대상으로 가르쳐 드릴 때 그립 잡는 방법부터 먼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어떤 물건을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게 제일 편해요. 그래서 스쿼시 초보자분들이 가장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은 라켓을 이렇게 잡아요. 스쿼시는 저희 앞에 보시면 빨간색 라인 밑에 틴보드 라인을 맞게 되면은 아웃이기 때문에 저 위로 쳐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공을 쳤을 때 라켓 면이 바닥을 보면 안 되고 내가 치는 면이 이렇게 위를 봐야 돼요. 자, 손 모양은 어떻게 해주냐, 그냥 악수하듯이 뻗어주시는데 여기에 팔십 퍼센트, 엄지 검지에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지탱을 해줘서 잡으시게 되면 됩니다. 실제로 공을 세게 때릴 때는 이게 살짝 풀리는 느낌도 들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이걸 너무 꽉 잡고 있으면은 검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전완근에도 전체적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서 라켓의 원심력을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렵고, 이게 조금 풀려줘야지 이게 라켓의 회전이 좀 더 부드럽게 돌아갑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집에서 이걸 꽉 쥐고 돌렸을 때랑 풀고 돌렸을 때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자, 어떤 차이가 있냐? 꽉 쥐었을 때는 좀 더 공을 컨트롤해서 힘 조절이나 이런 거를 정확하게 컨트롤해서 쳐줄 때, 쳐주는 느낌을 좀 더 가져갈 때는 엄지 검지를 좀 더 꽉 잡아주고, 좀 더 컨트롤보다는 공의 이런 파워와 세기, 그리고 스윙의 스피드를 좀 더 중요시할 때는 이거를 살짝 힘을 빼줘서 라켓의 원심력을 더 사용을 해주시게 되면은 스윙이 돌아가는 힘이 확연하게 차이가 있습니다. 내가 얼만큼 힘을 사용할 수 있는지가 이 그립에 따라서 달려있기 때문에 그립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상급자 편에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긴 할 건데 그립을 포핸드와 백핸드를 조금씩 다르게 잡습니다. 저는 포핸드는 지금 잡으신 것처럼 면이 이렇게 오픈되지만 백을 칠 때는 라켓면이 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 그럼 손목이 너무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백핸드 같은 경우 저는 정말 미세해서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살짝 바꿔줍니다. 지금 바꾼지 안 바꾼지 잘 모르시겠죠? 근데 제 손에 지금 느낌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. 보시면은 아까 포핸드로 잡았을 때는 이만큼 꺾었을 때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제가 백으로 잡았을 때는 네, 많이 꺾이죠? 포핸드, 백핸드, 포핸드, 백핸드. 모르겠죠? 네, <laughs> 포핸드, 백핸드. 그래서 백핸드는 살짝 이렇게 잡아서 면을 항상 이렇게 오픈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마찬가지로 엄지, 검지는 길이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지만 저는 평균 이 정도로 잡아주시는 걸 제일 추천드리고요. 너무 이렇게 잡게 되면 컨트롤이 떨어지고 너무 세우게 되면은 전완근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어, 스윙을 하실 때 부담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. 네, 정말 뭐 간단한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는데요. 그립 잡는 것도 하나하나 신경 써주시고 내 손의 밸런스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촉감을 익히셔서 내가 그냥 라켓을 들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잡는 게 아닌 그냥 라켓이 왔을 때 편하게 내 손의 느낌으로만 잡으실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오늘 중요한 꿀팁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Away from you, oh, straight from the heart. No playing games. You gotta be true, true, true. You gotta be. 'Cause